와! 여러분 드디어 저희가 해냈습니다. 이유TV 독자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저희가 연초에 여러분들에게 저희의 비전, 목표를 공유를 했었습니다. 저희가 1분기까지 10,000명의 구독자를 달성하겠다. 3월 말이죠. 그때까지 구독자 10,000명 돌파가 저희들의 목표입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신 덕분에 3월 말 기준으로 11,800명의 구독자가 모였습니다. 라이브에 다 참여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해 주시고 공유해 주시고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냥 입을 쓱 닦으면 안 되죠. 감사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유TV가 쏜다입니다. 저희가 한 17분 정도를 선정을 해서 마음의 선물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정말 애정을 보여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 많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고민입니다. 열심히 댓글 달아주셨고 열심히 라이브에 참여해 주셨고 저희들에게 더 많은 애정을 보여주신 분들을 선정할 계획인데요. 늘 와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걸 또 놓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서 이유 누나, 이유 여동생, 이유 여신, 저희 PD니까 함께 17분을 선정을 하면서 한 두 분 정도는 남겨둘게요. 한 15분만 선정하고, 그럼 이 두 분은 여러분들이 너희가 날 놓치면 어떡해? <laughs> 이렇게 또 글을 남겨주시면 추가로라도 할 테니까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많은 참여, 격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는 그냥 저희가 임의로 선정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말고 더 많은 분들에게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 또 재미있는 이벤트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주가 맞추기인데요. 비트코인, 엔비디아, 테슬라 요 세 자산의 종가 맞추기입니다. 더 구체적인 내용들은 저희가 커뮤니티나 이 영상 밑에 글로 남길 테니까 그걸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각 자산별로 1, 2, 3위를 선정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더 많은 선물을 준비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1등의 대상자가 <laughs> 되시기를 저희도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늘 함께 해주시고 저희를 더 많이 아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해요.